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분석시약, 정량분석기기 등 의료기기 제조. 휴마시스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22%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103%, 비용의 증가율은 75%입니다. 매출은 2021년과 22년 급격히 증가하고 23년 다시 대폭 감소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22.9%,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30.5%로 손실기업이며 손실률의 편차는 매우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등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급여 비용, 지급수수료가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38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38%가량을 유무형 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토지와 건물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적절한 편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21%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465%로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계약부채입니다. 차입금 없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2.3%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간 배당 1회 68억 원 지급하였습니다. 이상 휴마시스였습니다.